보통 관절 질환을 앓게 되면 통증 때문에 활동이 점점 감소해 관절 기능이 더욱 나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규칙적인 운동 스케줄을 마련해 관절 주위의 근육, 인대, 뼈 등을 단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면 관절의 윤활막에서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액체인 활액을 분비하는데, 이는 연골과 뼈에 영양을 공급해 주어 관절 질환의 진행을 더디게 합니다. 또한 꾸준한 운동으로 뼈의 압력 등의 자극을 계속 가하면 전기가 흘러 세포를 자극해 뼈 형성이 활발해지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은 뼈를 보완해주는 근력을 강화시키는 시키고 각 기관의 신진대사를 도울 뿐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하루에 삼십 분 정도 하는 것이 좋으며 삼십 분 내내 운동하는 것이 힘들다면 십 분씩 하루 세 번 나누어 해도 무방합니다. 일주일에 최소한 삼 회 이상 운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은 되도록 매일 하는 것이 좋습니다.